시원하시죠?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요즘에 이제 그 답답하고 그다음에 뭐 가슴도 아프고 뭐 그런 일들 많으시죠. 그래서 시원하게 탄산수 한 잔 드시라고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 요즘에 이제 그 가정에서 탄산수 제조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탄산수 많이 드시는데, 이제 아무래도 제조기도 그렇고 제조기 안에 들어있는 이제 그 탄산수 만드는 이제 그 탄산가스 리필하는 것도 이제 양이 작은데 가격도 좀 만만치 않고, 그래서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어항을 이렇게 조금 취미 삼아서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어항에 수초를 키울 때 수초들이 잘 자라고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탄산수를 이제 어항에다가 탄산가스를 이렇게 집어넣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탄산가스를 집어넣어서 이제 물에 녹여주면 그 속 안에 있는 수초들이 탄산가스를 먹고 광합성을 이쁘게 하는 모습을 이제 보려고 그 탄산가스 통을 구입을 해가지고 예전에 사용했던 게 있는데, 이제 그 탄산가스는 이제 공업용 탄산가스고 사람이 먹기에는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공업용 탄산가스랑 그다음에 식품용으로 활용될 수 있는 탄산가스랑 이제 탄산가스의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식품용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이제 CO2 탄산가스가 들어가 있고, 공업용 탄산가스는 이제 구십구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소수점 밑으로 한참 차이가 나서 이제 뭐 일부 어떤 분들은 뭐 드셔도 괜찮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 구십구 점 구이 퍼센트에 포함되어 있는 게 일산화탄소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업용은 일산화탄소가 이제 약, 약간 이렇게 포함이 좀 되어 있고, 식품용은 일산화탄소가 전혀 검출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안전을 위해서는 식품용으로 구입, 이제 충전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리면 짜, 짜, 이렇게 예전에 수초로 쓰던 이제 탄산가스 통입니다. 그 뭐 이제 가스 용접하는 분들 사용하는 것보단 좀 작은데, 요 탄산가스 저 탄산가스 통을 식품용을 충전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 충전 비용이 한 이만 오천 원, 식품용은 이만 오천 원, 공업용은 한 만 원 정도면 됩니다. 그래서 식품용으로 충전을 하셔서 쓰-, 저 사이즈는 되게 큰 것도 뭐 그러니까 지금 용접하시는 분들처럼 큰 통도 있고요. 뭐 자기 갖고 계신 데 다만 아무데나 해주는 게 아니라 원래 탄산가스 통에만 충전을 해줍니다. 그 제가 있는 지역에도 알고 보니까 그런 분이 이제 그 가스 충전하시는 분 중에 식품용으로 충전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제 저도 충전을 해가지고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확실히 양도 많고, 그러니까 지금 원래 탄산수 제조기는 사이즈가 딱 요만 그 모기약 정도 써야 되는 어떤 그런 정도 사이즈로 알고 있고, 이제 야-, 양이 작고 이제 금액이 뭐 금액은 뭐 이만 오천 원 좀 뭐 비슷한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일단 양 자체가 차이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사, 사용한 용도가 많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저 CO2 쓰시는 분들이 뭐 그 어항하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 그 다음에 지금 뭐 맥주집 생맥주 같은 것도 연결되어 있는 게 지금 CO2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자판기라든지 뭐 이런 데도 우리 탄산수 먹는, 그러니까 뭐 콜라 사이다 뭐 이런 거에 직접 이렇게 그 따라서, 그러니까 그 패스트푸드점에 가면은 그 기계에 연결되어 있는 것도 저 탄산수가 연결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걸 탄산수를 어떻게 만드냐? 그 제가 지금 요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요게 어디에 쓰이는 거냐면 가정용 그 그러니까 술 제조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뭐 가정에서 맥주나 뭐 이런 거를 이게 집에서 홈브루라고 하죠. 이게 그런 걸 하시는 분들 그 용품 파는데, 저도 이게 어떤 용도로 쓰이지는 모르지만 하여간 요런 제품이 있는데, 요게 어디에 쓰냐면 우리 이제 그 요런 피티병, 피티병에 이렇게 꽂아 가지고 요 우리가 사용하는, 그러니까 피, 지금 탄산수 제조기 같은 거는 전용 병을 사용해야 되지만은 이거는 일반 피티병에 꽂아서 탄산수를, 그 탄산가스를 주입을 하는 건데, 다만 아무 피티병이 다 많지는 않습니다. 일단 안 되고요. 그럼 어디 되느냐? 원래 탄산가스가 되는 거, 그러니까 콜라병이라든지 원래 이제 이런 식으로 콜라, 사이다라든지 뭐 그런 거, 그런 병은 이렇게 껴집니다. 그러면 속 안에 호스를 이제 넣어 가지고 여기다가 가스를 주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장치가 하나가 더 필요한 게 탄산가스가 들어있는 음료, 그러니까 콜라, 사이다, 뭐 여하튼 그 요런 것들은 이 마개가 맞고요. 요거를 탄산수 병 뚜껑으로 쓰면 되고, 탄산수를 넣기 위해서 가스랑 연결하는 장치로 요게 이렇게 뚜껑으로 이렇게 꽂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아까 봄베라고 하죠. CO2 가스가 들어있는 통에다가 연결을 하고, 요거는 병에다 연결합니다. 자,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빈병, 요것도 지금 탄산수 병입니다. 여기에 그냥 물입니다. 자, 물을 뭐 꽉 채워도 되는데, 꽉 채우면 탄산수 많이 흔들고서 딱 따면은 팍 하고 이렇게 나오는 그것 때문에 조금 적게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렇게 호스가 달려 있으면 되고요. 요거는 식품용 실리콘 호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좀 길게 연결을 해봤고요. 자, 요거를 자, 이렇게 가스통에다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가스 밸브를 이렇게 열면 가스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요 뚜껑을 딱 꽂으면, 자, 자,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하죠. 영상에는 아마 잘 안 보이겠지만 속 안에 기포가 막 올라오면서 그 이게 물로 녹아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좀 내비두어도 되지만은 좀 빨리 물에 녹이 가스를 녹여야겠다 그러면 이렇게 뭐 한 십 초나 이십 초 정도 흔들면 가스가 더 빨리 나오면서 이렇게 속 안으로 들어갑니다. 뭐 한 요 정도만 해보고, 자, 뚜껑을 자, 따볼까요? 자, 아, 죽입니다. 자, 이렇게 뭐 저는 지금 이렇게 큰 가스통 CO2 이렇게 탄산가스통을 이제 제가 이건 작은 사이즈지만 물론 이제 뭐 더 큰 거를 갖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뭐 혹시 이제 예전에 수초를 하셨다든지 아니면 저거보다 지금 뭐 탄산가스통 자체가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른 거를 활용하셔도 좋은데, 뭐 오늘은 하여간 이렇게 지금 가정에 있는 피티병을 직접 연결해 가지고 쉽게 탄산수를 만들어 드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콜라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 요거는 제가 자 기포가 안 올라오죠. 이걸 테스트를 하려고 제가 뚜껑을 열어둔 채로 장시간 뒀습니다. 자, 여기다가 우리들이 좋아하는 콜라, 다만 이제 이거는 가스가 싹 빠진 콜라를 생명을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가 좀 더 잘 녹게. 어, 이건 왠지 뚜껑 따면은 펑하고 폭발할 것 같은 지금 기포가 많이 생겼습니다. 뚜껑을 한번 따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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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칩니다. 넘칩니다. 오씨! 어. 아, 일단 옷은 다 베렸고요. 자, 맛도 보겠습니다. 아우, 원래대로 다 살았습니다. 아이고, 근데 키보드는 다 베렸네요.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서 한 잔 제가 더 하겠습니다. 어, 어휴, 아유, 트림 나올라. 자, 이렇게 아주 조그마한 요런 장치는 지금 이제 뭐 이베이나 아니면은 지금 알리익스프레스 검색해 보시면 요런 제품이 좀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뭐 검색해서 이렇게 이런 거 보여드릴 테니까 뭐 홈브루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요 제품이 많이 나옵니다. 뭐 이게 알리랑 그 다음에 뭐 이베이 이런 데 비교해 보니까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이게 안전하게 얘는 또 이게 스테인레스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식품으로 식품 이렇게 뭐 이렇게 가공하는데 사용하고 뭐 인체에 해가 없다고 하니까 한 번씩 뭐 혹시 이렇게 요런 뭐 탄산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혹은 저런 이제 그 가스를 갖고 계신 그 뭐 탄산가스 통이 혹시라도 있으신 분들 뭐 한 번씩 이런 거 간단한 거 구입하셔가지고 저걸로 탄산가스 제조해서 드시면 웬만한 사람들은 뭐 최소한 몇 개월 뭐 그 이상 드시지 않을까요? 뭐 잘 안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일 년씩 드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많이 드신다고 그래도 통이 워낙 크니까 충분히 오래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탄산가스 양도 내가 얼마나 뭐 시간을 투자, 탄산가스를 녹이는 시간에 따라서 탄산가스 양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많이 녹이면 더 이렇게 세게 탄산수를 이렇게 뭐 드실 수 있고, 살짝 이렇게 조금만 쏘는 정도로 드신다 그러면은 뭐 조금 처음에 조금만 드셔도 되고, 뭐 많이 드시려면 조금 더 오래 흔들어 주시면 좀 더 빨리 들어가고, 아니면 그냥 꽂아 놓으신 상태로 조금 뭐 오 분 십 분 정도 두셔도 자연적으로 들어가니까 뭐 그거는 알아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요런 거 직접 만드실 수 있는 diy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요런 비슷한 요로 영상 계속해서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